안녕하세요, 미사니입니다. 지금 영등포에 있는 타임즈 스퀘어 거기 왔는데 아이폰을 떨어뜨려가지고 완전히 고장났어요. 화면도 그런 것도 괜찮은데 전원이 안 돼가지고 음, 쓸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아이폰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정신이 없어요. 오늘 라방 하려고 했었고 순장에게도 하기로 했어요라고 어제 와- 말했었는데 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구월 달에 새로운 아이폰이 나올 거라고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사려고 생각했었는데 안타깝고 어, 그리고 오늘 아침에 촬영해왔거든요. 촬영해왔는데 그 데이터도 아마 없을 거예요. こういう運命なのかなと思うしかない。 여기에 있는 애플 직원분이 너무 친절해가지고 相談中です。どうするか。 네.
아시다시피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선 충전이 안 돼요.
네.
무선 충전기를 사시거나 무선 충전되는 보조 배터리 아시죠?
이런 거. 네네. 아, 예. 예.
네, 파워 뱅크 같은 거 연결해서 쓰면은, 근데 아시다시피 무선 충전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감안은 하셔야 될 거고, 요게 십사만 사천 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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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얼마예요? 십사만 사천 원.
네. 근데 요거는 아, 액정이 깨졌구나. 요건 깨졌어요.
<laughs> 네.
뒤에는 깨졌는데 카메라는 문제 없고, 요거는 충전되는 데는 문제 없어요.
네. 아, 예.
요건 십팔만 원.
여기는 문제 없는데 안에는 안 되는 거죠? 안에 카메라는 안 되는 거죠?
네, 안에 건 앞에 건 안 되실 것 같아요.
아, 예. 네. 아이폰 구월 달에 새로운 거 나올
그럴 것 같기는 해요.
아,
네. 그래서 완전 또 새 거를 저가격 주고 구매하시기에는 조금 무리이실 것 같아가지고, 제품이 완전한, 원, 완전한 상태는 아니니까 그거는 고객님이 감안을 하시거나 고민을 해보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완전 새 거 사시기에도 다음 모델 기다리고 계신 거면은 조금, 예, 아쉬우시니까.
네. 네. 저 배터리는 괜찮은 거예요?
예. 배터리는 제가 요 모델 중에 멀쩡한 모델들을 판매를 했는데 걔네들이 대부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씩 있었어요.
오래 걸리는 거 얼마나 걸려요? 여기 이걸로 충전하면.
고객님 거랑 똑같은 모델이잖아요.
네.
고객님 거 혹시 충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없어요.
아무나 안 해보셨어요?
<laughs> 네.
일반 충전보다 제가 볼 때는 일 점 오 배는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일 점 오 배.
네, 일단 볼일 보시고요. 제가 요거는 이렇게 충전을 한번 좀 해서 전원이 들어오는 데까지 조금 세팅을 해 놓을 테니까 볼일 보시고 이렇게 구경하시고 있다가 한 삼십 분 정도에서 아니면 식사하시거나 시간 때우 그 보내시다가 오시면은 요건 제가 확인해 드릴 테니까, 근데 외관은 다 멀쩡하긴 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결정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삼십 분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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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십이 퍼센트예요?
십이, 십일 프로.
십, 십일 퍼센트.
네, 고객님 지금 쓰 깨진 이것도 십일 프로 맥스.
이거는 십일 퍼센트 맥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구경하고 오세요.
저 삼십, 네, 삼십 분 뒤에 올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どうしよう。マジでどうしよう。 <laughs> もう辛い。いちまんよんせん高っ。高っ。辛すぎる。
まあでもこれから iPhone がふたつあったら便利だなっていうポジティブな方向に考えようかなと思います。 <laughs> 泣ける。辛すぎてか今日生配信できひんかもしれへんのが辛すぎる。あいご、あいごすぎるほんまに。はい、じゃあちょっとある程度買い物してきていちじかん経ちました。どれぐらい充電溜まってるのか様子見つつ、多分買うと思います。
어, 네, 어느 정도 되기는 해요. 지금 퍼센티지 반 이상 나와서 카메라 자주 쓰신다고 하셔서 카메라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유튜브 하신다고 하셔서 음, 어, 잠깐 충전하면서 이건 냅두고 보조 배터리가 지금 뒤에 무선 충전으로 하는 거 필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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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컬러는 혹시 뭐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컬러는 이거?
네.
네. 색.
지금 당장 쓰셔야죠. 만약에 그게 아니시면은 결제하고 저희 쪽에 충전을 좀 더 꽂아놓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맞아요. 아, 예. 그렇게 할, 여기 안에 있는 심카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어, 네, 해드릴게요.
진짜.
제가 저 계산대에서 도와드려도 될까요?
네.
결제 한 번에 같이 하시죠?
네.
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아까 여기 아이폰이 십사만 사천 원이고 보조 배터리가 삼만 오천 원이에요.
네네네.
포인트는 적립하세요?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아, 휴대폰 번호가 없, 지금 번호가 없구나.
네, 번호가 없어요.
그럼 몇 시쯤으로 알고 있을까요?
네, 아직 오래 있을 것 같아요.
아직은 오래 계세요?
네.
그러시면은
몇 시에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차피 그 번호는 알려주세요.
네.
혹시 몰라서.
아, 친구 번호라도 괜찮아요?
친구 번호?
네.
만나시는 분 있으세요?
아, 아니요.
어이구. 펜촉이 부러졌는데요?
<laughs>
펜촉이 지금 부러졌는데 한번 떨어지면서요?
이거 혹시 펜,
이거 떨어져가지고.
그 이거는 집에 있는데 아마 안에
근데 이게 지금 안에 게 부러져서 이게 어떻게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운이 진짜 안, 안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저도 얘기만 들어서
네, 안 되죠.
아, 이거 펜이 나간 것 같아요. 떨어지면서.
아, 펜도 사야겠네요.
뭐 이거 확실한 건 아니니까 일본 가셔서 펜 쪽 한번 바꿔보세요. 이건 진짜 확실치 않은 거니까.
네. 아,
천천히 다른 데 일 보시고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やばい、マジで。ペンも壊れ、アップルペンシルも壊れたんですけど、あ、でもこれは、なんか、運が悪いとかいうより自分の注意不足が引き起こしているので、本当に気をつけないといけないし、あかん、涙出そう。泣きそう。まあでも、事故とか自分の身は元気なので、運が良かったと思ったらいいのかもしれないけど、でもそれにしても、ちょっと涙が出るな。撮影した動画とかもなくなるし、ちょっと、ちょっとまずい涙が出るから、で、カメラ切ります。
네, 샀습니다. マジでこんな感じで iPhone を買うことになるとは思ってなかったです。まずちょっと初期設定をして iCloud とかつなげるのかとか、データが戻ってくるのかとか、まあおっちょこちょっちょこして、今日の生配信に間に合えばいいんですが、間に合わなかったらちょっと皆さんに申し訳ないなって思って、ちょっと謝罪をします。本当は今日もう一個撮影に行って、友達のお土産とか買ったりとかする予定だったんですけど、編集もする予定だったんですけど、そんな時間はさらさらなくなったので、ちょっと気を取り直して、まあこういうこともあるだろうって前向きにいきたいけど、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저 일단 설정만 할게요. 이거. 아, 근데 아이패드 있어서 진짜 다행이었어요. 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신기하네요. 잘 됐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역시 어제 백업 했었는데 오늘 찍은 영상 다 없어진 것 같아요. 注意散漫なんかもしれないです。ちょっとこれからはもっと注意していきたい、生きていきたいし、次の動画では元気な様子を見せれたらいいかなと思います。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